보라와 소라의 시간여행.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세요.
우와, 언니, 사람들 정말 많다.
여기가 어디일까?
글쎄, 부산인가? 아니면 강원도?
워메, 반갑구먼.
아, 아니 아줌니 저번 집회에도 오셨더만 또 오셔버렸네요.
아따, 그라제. 집회에서 은혜를 받은 게 맨날 오고 싶지.
두 말하면 입이 아프단게요.
<laughs> 소라야, 이제 알겠지?
응, 전라도야.
그래, 여기는 전라남도 광주야. 광주공원에서 하나님 집회가 열렸거든.
우와, 언니, 저것 좀 봐.
우와, 신기하다.
응? 저게 뭐지? 무지개인가? 그런데 무지개 색깔이 아니라 뽀얀 안개 같은 색깔이야.
저게 바로 이슬은혜야. 은혜가 무지개 모양으로 내린 거지.
멋지다. 정말 은혜가 내리는구나.
쉿, 소라야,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셔.
사람들이 정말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듣는구나.
어머, 아주머니, 저것 좀 보셔요.
아니, 뭘 보란 말이오.
저기 박태선 장로님 뒤에 광채가 빛나고 있어요.
뭔 광채요. 저기 전등빛을 잘못 본 거 아니요?
이상하다. 분명히 박 장로님 뒤쪽으로 광채가 빛나고 있는데 왜 나만 보이는 거지? 내가 잘못 본 건가?
김영예 권사님이 잘못 보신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내 머리에 광채가 두른 것을 본 사람 손을 들어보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광채를 봤구나. 내가 본 것이 사실이구나.
자, 이곳은 어디일까요?
정답! 이곳은 서울에 있는 이만재단입니다.
이만재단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어요.
이 중에는 김영예 권사님도 계셔요.
어? 웬일이지? 비가 오는 것 같네. 아주머니, 비가 오는 것 같지 않아요?
아이고, 아줌니, 뭔비요. 이만재단을 얼마나 튼튼하게 지어버렸는디 비가 새그스.
그렇죠. <laughs> 저도 이상해요. 근데 이슬비가 보슬보슬 오는 것 같아요.
워메 워메 워메. 나도 비가 오는 것 같구마이. 몸이 촉촉한 것이. 아, 이거 진짜 비가 오는디?
이슬이 제 몸에 닿은 뒤로 온몸이 너무 시원해요. 아, 백합화 같은 향기도 진하게 나는걸요.
워메, 부런그. 두 사람은 은혜를 받아버렸구먼. 은혜를 받아버렸으.
김영예 권사님은 그 후로 전라남도 광진에 있는 천부교회에 다니셨어요.
그러다가 천부교회가 없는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주 멀리 있는 군산 천부교회까지 걸어서 다니셨답니다.
이렇게 천부교에서 찬송을 부르니까 정말 즐겁구나. 매일 교회에 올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어머, 예배를 마치고 나니 벌써 밤이 되었네. 우리 집까지는 너무 멀어서 갈 수가 없고 아무래도 제단에서 자야겠어. 오늘 무척 춥다. 눈도 많이 오고 이불을 많이 덮고 자야겠는걸? 어머? 마룻바닥이 왜 이렇게 따뜻한 거지? 이런 날씨에는 얼음장처럼 차가울 텐데. 아, 너무 따뜻하다.
언니, 어떻게 마룻바닥이 따뜻할 수가 있지?
글쎄, 아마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그렇지 않을까?
우와, 정말? 김 권사님은 정말 좋겠다.
쉿! 벌써 권사님은 일어나셔서 기도하고 계셔.
하나님, 저는 천부교회가 없는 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매일 새벽 예배도 다니지 못하는데 어떻게 은혜를 받겠습니까? 길에서 자도 좋고 산에서 자도 좋습니다. 하나님 계신 곳에서 살고 싶습니다. 천부교회가 있는 곳에서 살게 해주세요.
언니, 권사님은 매일 새벽 예배에 못 가셔서 너무 슬프신가 봐.
그래, 하나님께서 천국에 가고 싶은 사람은 매일 새벽 예배에 빠지지 말라고 하셨거든. 그래서 권사님이 저렇게 안타깝게 기도하시는 거야.
천부교회가 있는 곳에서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엄마, 엄마, 우리 이사 가요.
아니, 얘가 무슨 이사를 가니?
지금 아빠가 이사 간다고 했어요. 군산으로 간대요.
아빠가? 왜?
아빠가 군산경찰서에서 일하게 됐대요.
군산으로? 거기 천부교회가 있는 곳이잖아? 아, 이제 새벽 예배를 매일 드릴 수 있겠어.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아, 감사합니다.
언니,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정말 많이 내려주신 것 같아. 예배 드릴 때 뽀얗게 이슬 은혜를 내려주셨고,
또 보슬보슬 비가 오는 것처럼 은혜를 내려주셨지.
아, 나도 은혜를 받고 싶어, 언니.
그럼 이제부터 예배를 예쁘게 드리면 되겠지? 김영예 권사님이 간절하게 기도드릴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잖아.
맞아, 맞아. 나도 무릎 꿇고 정성껏 기도드릴 거야.
소라야, 무슨 기도 드릴 건데?
응? 그건 비밀이야.
그래, 나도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예쁘게 예배 드려야겠어.
우리 친구들도 모두 예쁘게 예배드려봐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